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시월 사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은 시월 애플 이벤트에 관하여 집중적으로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전해드렸다시피 이번 시월에도 애플 이벤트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 진행된다면 내일 저녁에 다음 주 정도에 애플 이벤트가 진행될 것이라고 공지가 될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진행된다면 미국 시간 기준으로 다음 주 화요일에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애플 이벤트는 M1X 맥북 프로 그리고 M1X 맥 미니를 공개하는 것이 중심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Bloomberg 기자 마크 Gurman은 자신의 Power On 뉴스레터를 통해 M1X 맥북 프로가 이번 달 내로 출시할 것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Gurman은 정확히 이번 구월에 새로운 맥북 프로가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곧 몇 주 내로 여전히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 시월에 맥북 라인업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니 기대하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최근에 애플이 엠원 맥북 라인업을 트레이드인 서비스에 추가시킨 것으로 보아 곧 M1X 맥북 라인업이 Gurman이 언급한 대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애플 이벤트에서 M1X 맥북 프로, 맥 미니, 에어팟 쓰리를 공개할 것이 유력해 보이며, 또한 애플워치 세븐의 정식 출시 일정 또한 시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 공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아이티 매체 맥루머스에서 밝혔습니다. 애플워치 세븐에 관해서 조금 더 전해드리자면, 에르메스 공식 이메일 그리고 트위터 아이티울츠가 존 프로서에 의하면 시월 팔일에 금요일에 일 차 출시국 기준으로 애플워치 세븐 사전 예약을 시작하고 십오일에 정식 출시할 것이라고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쇼핑업체 아마존에서도 최근에 애플워치 세븐 라인업과 애플워치 세븐의 스트랩 구매창이 이어서 공개된 것으로 보아 빠른 시일 내에 출시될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워치 세븐 실물 사진이 미국의 한 통신사 직원이 페이스북을 통해 유출하였다가 삭제가 되었는데, 유출된 것을 확인해 보시면 확실히 베젤이 굉장히 얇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다만 디스플레이 부분에 테두리 굴곡이 꽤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작년 테크투데이에서 내년에 출시될 아이패드 에어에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는 해당 내용을 전해드렸었습니다. 이에 대해 유명 애널리스트 밍치고에 따르면 개발이 진행되기는 했었지만 단가 조정과 성능이 애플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지 않기 때문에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아이패드 에어는 내년에 출시되지 않을 것이고 개발 또한 최근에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내년에 출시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에서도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전망이며, 밍치고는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될 아이패드 라인업에선 여전히 미니 엘이디 기술이 핵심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